자, 우리나라는 1910년 8월 29일 날 일본한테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1945년 8월 15일 날 광복을 이루기까지 35년 동안 그들의 지배를 받습니다. 일제강점기는 크게 3단계로 나누게 되는데요. 자, 1단계입니다. 1910년부터 3.1운동이 벌어지는 1919년 3월 1일까지. 요때는 무력으로 처단한다 그래서 무단통치 시대라고 부르고요. 3.1운동에서 우리의 평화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일본은 우리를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문화통치 시대가 1920년대에 펼쳐지게 되니 이것이 바로 만주사변이 벌어지는 31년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31년부터 45년까지는 일제는 중국 그리고 미국과 동시에 전쟁을 수행해야겠기에 우리를 그들의 총알받이로 강제로 끌고 나갔고, 우리 가슴속에 불타는 민족성을 짓밟기 위해서 민족 말살 통치를 펼쳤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소개할 두 영웅은요, 여기는 바로 3기에 활동한 분들이 되는데요. 군인 출신도 아니고요, 무에 뛰어난 사람들도 아니었고 평범한 그냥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어떻게 나라를 위해 싸울 수 있었는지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시정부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임시정부는 3.1운동, 여기는 3.1운동 직후에 도저히 어떤 산발적인 운동으로는 일본에 맞설 수 없겠구나, 어떤 통합된 조직이 있어야겠구나라는 생각에 상하이에서 1919년 4월에 처음 만들어지고 9월에 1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이었지만은 이분은 상하이에 계시지 않고 계속 미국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상하이에서는 다른 독립운동가들이 꾸준히 이끌었지만은 큰 성과를 많이 보지 못합니다. 자, 그러다가 1931년에 당시 김구 선생께서 쓰러져가는 임시정부를 바로 잡기 위해서 최소의 비용으로 그리고 가장 적은 인원으로 가장 사람들한테 큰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그래 바로 의거 활동뿐이다라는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1931년에 한인애국단이라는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근데 한인애국단을 만들었지만은 큰 활동은 없었어요. 조직원 중에 하나가 일본 천황의 장인을 저격하는 정도, 요 정도가 다였습니다. 근데 1932년 이듬해가 되면서 두 명의 별이 여기는 상하이로 찾아들게 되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이봉창 선생이셨습니다.
자, 우리 이봉창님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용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일본인의 그 제과점에서 제빵 직원으로 일을 하다가 엄청나게 학대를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 운전기사랄지 다양한 직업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일본인들에게 조센진이라는 말과 함께 엄청난 인간적 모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봉창 선생님은 저들을 처단해야 할 것이고 그들을 처단하기 위해선 적을 먼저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에 일본으로 건너가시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일본에서 여러 직업을 전전하시면서 많은 고생을 하시죠. 그러다가 상하이의 임시정부에서 한인애국단이라는 그런 의거단체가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상하이로 가시게 됩니다. 김구 선생님 같은 경우 이제 백범일지에 이봉창 선생에 대해서 기록을 해두었는데요. 그날따라 이제 밥을 드시고 상하이 임시정부 사무실로 가는데 거기가 이제 푸칭리라는 거리거든요. 근데 그리로 갔는데 문 앞에서 실갱이라는 젊은이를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본인들이 보낸 간첩인 줄 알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본말을 잘하고 우리나라 말을 서툰 거죠. 일본에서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근데 떠듬떠듬 하는데 당신 좀 와봐. 그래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이 기가 막힌 내용이더라. 자기가 일본에서 천황의 행렬을 가까이서 여러 번 봤는데 나에게 폭탄만 주면 가서 저기는 천황을 저격할 수 있다라는 엄청난 내용의 것이었습니다. 김구 선생님은 깜짝 놀랐고요. 그때부터 거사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자, 차근차근 거사가 준비되게 되고요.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당시 안중근 의사의 동생이었던 안공근 선생님 집에 가서 이분은 기념 사진을 찍게 되는데요. 당시 젊은이가 사지로 떠나는 것이 무척 가슴이 아파서 김구 선생님께서 눈시울을 적시셨는데 그때 활짝 웃으면서 이봉창 의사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그러죠. 자, 백범일지에 나와 있는 기록인데요. 선생님, 제 나이 이제 31입니다. 앞으로 31해를 더 산다 해도 지금보다 더 나은 재미가 없을 겁니다. 인생의 목적이 쾌락이라면 지난 31년 동안 쾌락이란 것을 모두 맛봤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한 쾌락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각오로 제가 상하이로 왔습니다. 저로 하여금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성업을 완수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활짝 웃으면서 지금 보시는 기념사진을 남깁니다. 그리고 동경으로 가지요. 그래서 이제 일본 도쿄 근처에 있는 사쿠라 다문에서 일본 천황이 지나가는 마차 행렬에 폭탄을 던졌으나 이 폭탄이 터지기는 터졌는데요. 이게 소리만 크고 다친 사람이 없습니다. 지나가는 말 정도가 살짝 찰과상을 입게 되고요. 연기만 자욱하게 됩니다. 결국 이봉창 선생은 끌려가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됐지요.
이 성과 없는 죽음이 너무나 가슴이 아프지만은 그의 용기와 그리고 그의 멋진 정신, 호방한 정신은 지금도 우리 가슴에 살아있다라고 믿습니다. 이봉창 선생은 가셨지만 결과는 일파만파였습니다. 당시 중국 같은 경우는 1931년에 벌어진 만주 사변으로 만주를 일본에 빼앗긴 상태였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반일 감정이 강했던 상황이었죠. 근데 상하이에 있는 여러 신문들은 기사를 내고 대서특필을 했습니다. 상하이에 사무실을 얻어놓고 있는 한인들의 임시정부라는 곳이 있고 한인 애국단이 있는데 여기에 대원이 일본 천황한테 폭탄을 집어던졌다. 그런데 아깝게도 일본 천황을 죽이지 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 발끈한 거죠. 아니, 우리 천황한테 저격을 한 자를 옹호하냐 그러면서 그 유명한 어떤 일본과 중국 간의 그런 대립이 제1차 상하이 사변을 가져오게 됩니다. 1932년에 상하이 사변에서 일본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 결국 상하이 지역에 중국군들은 무장해제를 당하게 됩니다. 이 상하이라는 곳이 그 국제도시입니다. 그래서 일본인 조계지도 있고 프랑스인 조계지도 있고 영국인 조계지도 있고 다양한데, 프랑스인 조계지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를 얻어서 거기서 이제 사무를 보고 있었고요. 당시 중국은 자국 영토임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어떤 그 무장, 힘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어이없는 상황을 당하게 됩니다.